우리가 뭐하고 뭐 해요 할 때 예를 들어서 걔는 예쁘고 똑똑해요 를 보시면 예쁜 것도 긍정적인, 똑똑한 것도 긍정적인 이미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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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Pretty and smart하고 and로 연결해주면 돼.
음. 음.
두 개 다 긍정적인 거니까.
똑같으니까. 어.
그런데 만약에 부정적인 거 하나와 긍정적인 거 하나를 매칭할 거야.
어, 어, 어.
예를 들어서 걔는 똑똑한데 게을러요.
어, 어. 어.
이런 식으로 가고 싶잖아요.
어.
그걸 한 큐에 정리해주는 게 바로 and 말고 but이에요.
어.
상반된 이미지 두 개를 연결할 때는 and로 연결하는 게 아니야. but으로 연결하는 거야.
아, but으로?
그래서 그래서 she is smart but lazy.
응. 응. 응.
근데 보면은 우리가 여태까지 계속 지금 한 이백십구 화까지 제가 올렸을 거예요.
네.
업데이트를.
네.
그때까지 오면서 만든 문장들은 다 모두 다 주어가 두 가지 중에 하나였어요.
응. 응. 응.
일. 명사인데 사람이거나 이.
사람이거나 사물이거나.
명사인데 사물이거나 둘 중에 하나였어.
응.
그래서 이런 식으로 My father put up a tent in the backyard.
어.
음, 의미는 뭐예요?
응.
이렇게 하면.
우리 아빠가 뒷마당에다 텐트 쳤다고요.
어, 맞아요. 우리 아빠가 뒷마당에 텐- 텐트 쳤어요 할 때 우리 아빠 명사인데 사람이에요.
응. 어.
왜 그런 텐트 있잖아.
한 번에 확 펴지는 거?
어, 하면 합해지는 거.
응.
어, 그게 접혀 있지.
응.
Foldable.
Foldable. 어.
그래서 같은 텐트를 가지고 뭔가 문장을 만들었는데 이렇게 사물 주어를 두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런데 오늘은 좀 다른 주어를 쓸 거예요.
음.
어떤 주어를 쓸 거냐면 주어가 길어요.
음. 음.
오늘 주어는 좀 깁니다. 예를 들어 어떤 주어를 만들 거냐면 텐트를 치는 것은 쉽지 않아요 를 할 거야.
음. 음. 음.
그러면 은는이가 붙은 부분이 주어인데 텐트를 치는 것은까지가 긴 주어예요.
그게 그쵸. 텐트를 치는 것은이 주어야. 어, 어.
자, 그러면은 텐트를 치는 것은이 앞에 있다고 해서 칠게요.
어, 어, 어.
그리고 쉽지 않아요는 그럼 동사 뭐 필요해요? 귀여워.
비동사, 비동사.
비동사.
어.
그래서 않아요.
네. Isn't. 어.
어. 그러면 easy.
Isn't, isn't is.
그래서 요 앞에 이제 텐트를 치는 것은 이 앞에 들어가야 돼.
응.
그리고 쉽지 않아요. 이렇게 되는 거야.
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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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텐트를 치다를 우선 만들어 볼게요. 그럼 텐트를 치다 만들 때 텐트 먼저 해요? 치다 먼저 해요?
텐트를 치다니까.
어. 그럼 치다 먼저, 를 뒤에.
어, 그럼 치다를 먼저요. 어.
어.
텐트를 뒤에.
Put up. 그 다음에 a tent.
어, 텐트? 어.
텐트를 치다.
치다.
고 쉽지 않아요.
지 않아요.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말이 안 되는 게 주어는요.
어. 어. 어.
주어를 만들 때 제일 앞에 있는 주어를 만들 때는 명사밖에 안 돼요.
안 돼. 어.
어, 동사는 주어가 될 수 없어요.
없어. 어.
그래서 얘의 모양을 바꿔야 됩니다.
응.
명사처럼 보이기 위해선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응.
하나는 ing를 붙이는데 이 up에다 또 upping 이렇게 붙이면 큰일 나겠죠?
어허. 그쵸? 어.
동사에다 붙여야 돼요. 전치사는 붙일 수 없어요. 그래서 putting up a tent 하면은 이제 텐트를 치는 것은이 돼요.
음. Up tent. 텐트를 치는 것은 어허.
이렇게 하면 뭐뭐 하는 것이 되는 거지.
어, 어, 어.
ing를 붙이는 순간.
어허.
to를 붙여서 to put up a tent 해도 텐트를 치는 것은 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응. 맞아요? 어, 치는 것은 쉽지 않아. 있어요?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오늘은 ing 붙이는 폼, 어, 그걸 더 많이 하니까 오늘은 그렇게만 연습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ing를 붙이는 건, 어. 음. 그러니까 많이 쓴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더 되게 많이 써요.
어, 많이.
그렇게 많이 쓰니까.
to를, to를 붙이는 것보다 ing를 붙이는 게, 음.
어, ing 붙이는 걸 더 많이 듣게 될 거예요. 여기 지금 주어가 어디까지예요? 여기서부터 거기까지 주어죠.
여기까지. 응.
주어를 더 길게 만들 수도 있어요.
음.
어, 어떻게? 장소도 넣고 시간도 넣고.
음, 어?
그럼 더 길게 만들 수도 있어.
어.
예를 들어 모래사장에 텐트를 치는 것은 쉽지 않아요.
어. 어, 어.
모래사장에. 그래서 지금 장소 하나 넣었어요.
네네네.
그래서 샌디 비치에다가 모래사장에 텐트를 치는 것은 쉽지 않아요.
것은 않아요.
이렇게 됐죠.
어, 어.
더 길게 할 수도 있겠죠.
어허.
매일 밤 모래사장에 텐트 치는 건 음.
치는 것은 어려워. 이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어.
이렇게 해서 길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주어가 요만큼만 되는 게 아니라 장소도 넣고 시간도 넣고 원하면 이렇게 길게 넣을 수 있어요.
음. 어, 어, 어. 음.
그리고 여기에 진짜 동사는 어떤 거예요, 그러면?
Is.
Is잖아요.
네, 네.
근데 얘는 하나인 것처럼 취급을 해야 돼요.
음. 하나.
어, 단수인 것처럼.
단수인 것처럼.
음.
어.
그래서 are가 안 나오고 is가 나온 거 보이시죠?
아니고 is.
그래서 그거는 조금 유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 어. 모든 모든 ing가 붙은 이런 건 다 단수처럼.
네, 맞아요.
아.
모든 ing가 붙은 주어는 단수처럼 어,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갖고 우선 짧은 문장 몇 개만 더 연습해 볼게요.
음.
음악을 듣는 것은 음, 여유로워요.
음. 음.
를 할 건데 여유로운이라는 말을 넣을 거야.
음. 음.
긴장하지 말고 긴장을 늦춰라고 할 때 뭐라고 얘기해? 우리나라 말도 이 영어로 그냥 영어로 Relax를 하잖아.
Relax?
이게 마음이 느긋한, 여유로운 이런 뜻이 되는 거지.
음. 음.
그러면 음악을 듣는 것은 굉장히 여유롭다.
Listening to music is relaxive.
음, 음. Relaxing.
Relaxing.
음, 그래서 listening to music is relaxing 하면은 음악 듣는 건 되게 여유로운 거예요.
음흠. 음흠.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고 고등학교 애들, 중학교 애들 학교 가면은 선생님이 글 써오라 그러는 거 있잖아요.
음.
뭐 짧은 글을 써오시오. 단락을 세 개 나눠 나눠서 뭐 글을 써오시오 하는 걸 다 에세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에세이를 쓰는 것은 음, 항상 어려워요.
음. 음. Writing an essay is always hard.
음. 음. 맞아. So writing an essay is always hard 또는 always difficult 해주면 에세이 쓰는 건 항상 어려워요.
음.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죠? 하나 더 할게요. 마지막이에요. 어, 세계를 여행하는 것은 이에요.
음흠.
도전적이지만, 즉 도전적이라는 건 약간 어려운 거죠. 쉽지는 않은 거예요.
음.
도전적이지만 재미 신나요.
음.
이렇게 할 거예요.
음.
세계를 여행하는 것은.
세계를 여행하는 것은 그러면 traveling in the world,
음흠. 음흠. Around the world.
어, around the world is 도전적이지만 challenging.
음. 음. 도전 영어로 뭐야? 어, 거기다 ing 붙여봐. 그럼 도전적인이 돼요.
이- 아, 그래? 그럼 is challenging and exciting.
음. 어. 그런데 신나는 건 긍정적이지.
음.
어, 그런 연결할 때 연결어로 and 아닌 but을 써야 돼.
음. 그리고 but을 써야 돼?
Traveling around the world is challenging but exciting.
음. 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여태까지 만든 문장들을 보면 동사에 다 뭐가 있었냐면 다 is, is, is만 있었어.
is, 응.
어, 그래서 뭐뭐 is relaxing, 어, is challenging 다 is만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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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얘가 다 그렇게만 되는 거는 아니고 비동사가 아닌 다른 동사를 당연히 쓸 수 있어요.
음. 비동사가 아닌 다른 동사?
네. 아까 했던 거를 되게 비슷하게 할 건데 동사만 싹 바꿨어요.
응. 응.
예를 들어 음악을 듣는 것은 나를 차분하게 해줘요.
음. 음. 음.
를 할 거야.
음.
차분하게 하다.
음.
네.
Calm, calm, 어.
calm down 이지. 근데 누구를 calm down 해주는 거야? 나.
나를.
어, calm me down.
어. Me. Calm me down.
어, 이렇게 할 거야.
음.
그러면 음악을 듣는 것은 나를 진정, 아, 이렇게 여유롭게, 느긋하게 해줘요.
음. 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치.
그럼 listening to the music.
음. 어, listening to music.
음. Calm me down.
음. 그치. 그렇게 되는 거야. 그게 동사인 거야. calm, calm이. 쉬워요.
쉬워요. 이런 거는 뭐
어려워요. 이런 것도 될 수 있지만 이것처럼 음악을 듣는 것은 나를 차분하게 해줘요.
해줘요.
어, 정말 어떤 다른 액션이 들어가야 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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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조심해야 될 거 하나는 뭐냐면 아까 전에 이렇게 ing를 단 주어는 다 단수라고 했어요.
음. 단수. 어,
근데 현재형이잖아요, 지금.
어, 어.
그쵸? 그러면 그때 지켜줘야 할 규칙이 뭐였냐면 S 붙이는 거여서 listening to music calm me 아니고 calms me down 이렇게 될 거예요.
S를 붙이는 거. 어. Calms me. 음,
에세이를 쓰는 것은 항상 나에게 두통을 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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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거 영어식 표현이에요. 아, 그것만 생각하면 머리가 막 아플려 그래.
음, 음, 음.
그거를 영어로 그대로 번역하면 두통을 주다라고 해. 두통.
Give me a headache.
응, give me a headache이야.
음,
그게 두통을 줘요. 돌려 말하면 아, 그거 하는 거 정말 짜증나는데. 어, 이런 뜻이야.
음,
에세이를 쓰는 것은 나한테 되게 짜증을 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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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짜증을 유발한다. <laughs> 그거를 방금 그 표현을 써서 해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
에세이 쓰는 것은 그럼 writing an essay gives me headache.
음, 음, 음. 그치? 그래서 writing an essay gives me a headache 하면은 writing 에세이 쓰는 거는 나한테 되게 짜증나는 일이에요.
음. 짜증나게. 응,
짜증을 줘요. 바다에서 수영하는 것은 음?
응,
칼로리를 엄청 많이 태워요.
응. Swimming in the sea burn calories, burns calories.
응? 응? burns. 그치? Swimming in the sea burns calories.
응, 응.
칼로리를 엄청 많이 태운다 그러면 a lot of calories 하셔도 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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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행 가는 걸로 한 번 더 해볼게요.
응,
세계를 여행하는 것은 나의 시야를 넓혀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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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할 거야. 시야를 넓혀주는 거. 여러 나라를 보니까. 넓은이 영어로 뭐야? 넓은, 어.
넓은? Wide 말고.
broad. broad인데 broad에다가 en을 붙여.
응, 응.
그럼 동사가 돼.
Broaden?
어, broaden이 넓히다야. 뭘 넓히냐면 내 시야를 넓히는 거야.
응, 응, 응.
시야는 영어로 뭔데?
See sight?
Seaside 아니고 view야, view.
View.
어, 그러니까 view라는 거는 보는 것도 되지만 view라는 건 의견도 되잖아요.
어,
근데 그거가 다 같이 들어있는 얘기인 거야.
어, 어.
그럼 해보세요. 세계를 여행하는 것은 내 시야를 넓혀줘요.
Traveling around the world broadens my view.
음. 음. 그치? So traveling around the world broadens my views.
음, 음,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은 일반적인 동사에다가 막 X 붙여가지고 이 ing 나오는 주어에다가 붙였단 말이에요.
음, 음.
자, 이렇게도 할 수 있다고 보여주려고 했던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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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마지막 하나 뭘 더 설명할 거냐면은 비동사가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음. 네.
걔는 다른 모양으로 약간 바뀌기도 해요.
음.
예를 들어서 어떤 거냐면 Putting up a tent isn't easy.
음.
텐트를 치는 것은 쉽지 않아요.
아니요.
이렇게 했었잖아요.
어. 음.
요렇게도 많이 쓰지만 이렇게 비동사가 있으면서 비동사 뒤에는 뭔가 형용사 같은 애들이 있어.
음. 음. 같은, 그쵸.
성질 같은 애.
성질 같은.
쉽지 않아요.
뭐, 어, 어허.
어려워요. 뭐 똑똑해요. 예뻐요. 뭐 그런 거 있잖아.
그쵸? 어허.
그런 성질이 나와요.
어.
그랬을 때 어떻게 할 수도 있냐면 얘를 it으로 주어를 둘 수가 있어. It is를 먼저 두고 그다음에 여기 not이 붙어 있어야 되니까 isn't로 바꿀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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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It isn't easy.
응.
그럼 쉽지 않아요를 먼저 만드는 거야. 그래서 뒤에를 먼저 해결해. 뭐 하는 게 쉽지 않은지 보여주고 싶잖아요.
자, 어.
To 쓰고 어, 원형으로 쓰고 a tent.
To 쓰고 그냥 put up, put up a tent.
이거 옛날에 한번 일 권 할 때 배운 적 있어요.
네, 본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만들 수 있고 ing의 주어를 써서 어, 만들 수도 있고 두 가지 다 표현 가능한데 그렇게 되려면 조건이 비동사가 메인 동사여야 되고 뒤에 이런 성질 같은 애가 있을 때만 가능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있, 있어야 된다고. 어. 음.
해보세요. 그럼 이런 식으로.
네.
음악을 듣는 건 되게 여유로운 여유로운 것이다.
음. 음.
여유로워진.
It is relaxing to listen to music.
음. 그치? It is relaxing to listen to music 하면은 아까랑 똑같은 뜻.
음.
그래서 어, 음악 듣는 것이 여유로워요.
음. 여유로워요.
뭐 이렇게 되는 건데 하나 더.
어.
에세이를 쓰는 것은 어려워요.
음. It isn't easy to write an essay.
음. 그치? It is not, 아, it is not easy 또는 it is difficult to write an essay.
음.
비동사 뒤에 항상 형용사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음. 명사도 있고.
명사도 있죠.
네.
어, 그래서 우리 아빠, 어, 우리 아빠는 소방관이에요. 이렇게 할 때는 my father is 하고 firefighter 명사가 나오잖아요.
음, 음. 음. 네네.
명사 나오게도 할 수 있는데 그때 그 명사가 하필이면 길어.
응. 어.
그럴 때, 그럴 때도 긴데 거기에 동사가 들어있어.
응. 응.
그때도 ing 쓸 수 있는 거야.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응.
가장 여유로운 활동은 수- 바다에서 수영하는 거예요.
응. 응.
그러면 가장 여유로운 활동은 먼저 해보세요.
응. The most relax, relaxing activity is
Sing. 음. is 하고 한 단어짜리 뭐 요가예요.
음, 음.
한 단어로 나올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바다에서 수영하는 것이에요.
음. 그래서 수영하는 것이 어.
할 때 아까처럼 똑같이 하는 거야. 뒤에 이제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명사가 없어.
어, 어. 어, 그쵸.
swim이 동사다 보니까. 그러면 ing를 똑같이 붙여서.
아니, 붙여. 그럼 is swimming in the sea.
그래서 the most relaxing activity is swimming in the sea.
음.
해도 되고 그런 식으로 명사를 만들 때 to를 쓸 수 있다 그랬잖아요.
음. 음, 음. The most
The most relaxing activity is to swim in the sea.
To in the sea.
그렇게 할 수도 있고 두 개 다 쓸 수 있어요.
음. 음.
어.
가장 도전적이지만 신나는 취미는 여행이에요.
음. 음. The most challenging but exciting habit.
음, 음, 음. Hobby is 세계를 여행하는 것이라고 하자.
아, hobby. 그럼 traveling around the world.
그치? 그래서 the most challenging but exciting hobby is traveling around the world 해도 되고, 아니면 the most challenging but exciting hobby is to travel around the world 해도 되고.
음. 음.
Folding laundry is the most tedious house chore. Folding laundry is the most tedious house chore. Folding laundry is the most tedious house chore. It is the most tedious to fold laundry. It is the most tedious to fold laundry. It is the most tedious to fold laundry. The most tedious house chore is folding laundry. The most tedious house chore is folding laundry. The most tedious house chore is folding laundry.